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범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십일월에 이어서 십이월 변화와 흐름, 네, 조금이나마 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어, 추가 다섯 장 카드로 어, 어떤 변화와 흐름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카드로 보겠습니다. 어, 행운의 메시지, 예, 조언의 메시지, 범띠님들 전차 카드와 무언가 준비하라는 풀카드입니다. 어, 아마도 그 범띠님들에게 있어 십이월은 음, 결정할 문제가 있다는 거죠. 양갈래에서 어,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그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 갈팡질팡 하지 마시고, 네, A를 선택하던 B를 선택하던, 네, 빨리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시라는 겁니다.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주는 거죠. 음, 어떤 걸 선택하던 그 결과는 나에게 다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갈팡질팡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거 중에서는 어, 범띠님들에게 적용이 되는 현실적인 거냐 아니면 멀리 보고 미래지향적인 거를 선택할 것인가. 네, 이걸 이제 각자 그 개인에게 처해진 상황에서 잘 보고 직시해서, 예, 빠른 선택을 하신다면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어, 현실적으로 너무 조급하게, 음, 그거보다는 약간 장기적으로, 어, 내가 좀 편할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순간적인 거 말고요. 예, A와 B 중에서 어, 내가 지금 이거 싫어, 이거 싫으니까 빨리 그냥 선택해버리자, 끝내버리자, 이거보다는 조금 내가 무언가 힘들고 조금 무언가 이렇게 시간이 지연되고 뭔가 돌아가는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내가 좀 뭔가 마음이 편할 수 있는, 정신적으로 약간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제 멀리 보고 선택하는 거가, 어, 조금 더 진취적이고, 어, 범띠님들에게, 어, 좋은 또 행운을 가져다 주는, 어, 메시지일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어, 준비하라는 거죠. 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 말고 사이드로 무언가 이렇게 준비해 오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십이월에도 그걸 잘 준비하시면 되고요. 또 그냥, 어, 계획만, 음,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무언가, 어, 내가 준비를 하고 그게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됐던 무언가 행하는 준비가 됐건, 예, 무언가 준비를 잘 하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준비가 이렇게 무언가 만반하게 다 이렇게 되어 있어야, 예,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어떤 나에게 내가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예, 행해 나갈 수 있을 때 그게 좀 더, 어, 안정적이고, 어, 내가 좀 더 자신 있게, 어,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거죠. 무언가 준비를 하는 한 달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예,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 어, 전차 카드입니다. 똑같아요. 아까 행운의 메시지에서 나왔던, 어, 전차 카드가 지금 그 조언의 메시지, 어, 또 추가 메시지에서, 어, 같은 전차 카드가 지금 나왔죠. 음, 흰마, 백마, 예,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어, 마부는 한 사람인데 지금 말은 두 마리입니다. 우리가 양쪽으로 갈 수 없죠. 음, 내가 다, 어, 욕심이 난다고, 어, 하고 싶다고 두 마리 토끼를 다 내 걸로 잡을 수 없죠. 그래서 무언가 결정할 거가 있다면 진취적으로 빨리 행해 나가는 거가 나에게 좋기 때문에 뭐 어떤 거든 한 가지 빨리 선택하는 게 고민을 덜 할 수 있고요. 시간 절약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 공동체 삶. 여러 사람이 모여서 즐겁게, 예, 재밌게 지내는 거죠. 또 누군가 나와 소통되고 내 마음 알아주고 나도 상대 마음 알아주는, 그렇게 서로서로 잘 통하는, 어, 사람들이 내 옆에 있고요. 음, 가능한 또 혼자 또 연말이고 하죠. 예, 그래서 아마 그 모임이라던가 동호회 어떤, 음, 가족 모임, 친구들, 부부, 어, 모임들, 아마 좋은 어떤 모임의, 어, 흐름이 또 나와 소통되는 좋은 모임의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너무 이렇게, 어, 배제하지 마시고 같이 어울려 지낼 수 있는, 네, 그런 좋은 자리가 된다면은, 예, 더욱더, 어, 희망찬, 어, 행복한 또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혼자 지내는 것보다 가끔은 이렇게 어울려서 아무 생각 없이 머리 비우고 또 그게 서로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같이 지낸다고 해서 또 다, 어, 즐거운 건 아니죠. 예, 무언가 우리가 소통할 수 있고, 어, 어, 상대방에 있었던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할 수 있고, 이런 흐름이 있을 때 또 공동체 삶이라는 건 굉장히 즐거움을, 어, 주는 건데, 범띠님들에게는 아마 십이월에 그러한, 어, 아주 즐겁게 축배를 들어주고 축하해주는 그런 또, 어, 좋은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왕카드입니다. 냉정하게 독재, 독선, 아집, 나의 고집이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울이 네, 평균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내 생각의 치우침이든 내 어떤 결정의 치우침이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예, 아주 이렇게 결단력 있는, 어, 그러한 판단, 그리고, 어, 칼, 냉철함을, 어, 상징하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냉청하, 냉철하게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누구의 소리 귀 기울일 필요 없죠. 예, 십이월의 범띠님들께서는 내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나의 고집, 나의 주관을 가지고 앞으로 쭉 행해 나가시라는 겁니다. 난 혼자 해도 외롭지 않죠. 무스의 불처럼 내 홀로 묵묵히 앞으로 가시는 거가, 어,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 음, 그러한 겁니다. 어, 고집도 필요하고 아집도 필요하고 네, 내 주관이 강하게 필요한 또 십이월 보내시는 거고요. 네 번째 메시지, 예, 금전은 들어왔습니다. 금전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또 갑자기 목돈이 들어올 수 있는 거죠. 네, 나에게, 어, 누군가 조건 제시를 해서 그 조건을 받아들였을 시, 예, 나에게 돈이 들어온다. 그런데 이제 그 조건에 대한 어떤 돈이 들어오는 거는 내가 그만한 또 내가 대가성이 따릅니다. 내가 충분한 책임을 져줘야 되는 내 목돈이 들어오는 그에 따른 결과인 거고요. 음, 또 아니면 또 이제 행재수 같은 것도, 예, 갑자기 또 있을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금전에, 어, 갑작스럽게 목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좋은 또 행운이니만큼, 네, 목돈 또 팍팍 들어와서, 예, 십이월 좋은 범띠님들에게 행복한 한 달 되시기 바라고요. 다섯 번째 메시지. 심리적으로 내 마음이 괜히 불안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이러한, 어, 어떤 불안감, 조바심, 안절부절 하는 그러한 마음이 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괜히 마음이 불안한 거죠. 음, 내가 걱정하는 여러 가지 어떠한 일들, 그거는 뭐 각자가 다 틀리겠죠. 어, 하지만 카드의 메시지는 반대입니다. 내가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조바심 나는 것들, 어, 그러한 일들 현실적으로 또 내 어떤 마음에서 일어나는 불안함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게 대인관계 될 수도 있고 일에 있어 또 내 마음으로 심리적인 아주 불안감, 조바심 나는 것, 예, 어, 내가 불안해하는 거는 일어나지 않는다. 예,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죠. 우리가 지나친, 어, 지나친 불안감, 안절, 부절, 조바심, 네, 그건 사람을 굉장히, 어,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어, 그 범띠님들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불안감들, 네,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내 마음에서 무언가 불안해요. 그럼 아, 이 불안한 감들은 없어, 일어나지 않아. 예, 불안해하지 말자. 이거를 자꾸 마음속으로 되새겨야 됩니다. 어, 내가 괜히 그 불안함을 내가 만드는 거니까요. 음, 불안한 감들, 내가 걱정하는 불안한 일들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전차 카드가 계속 지금 두 장이 떴는데 그에 따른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떤 거 가지고 고민을 하는가. 예, 범띠님들, 내가 불, 지금 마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어, 이 범띠님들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떤 갈등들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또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 음, 저 사람이 나를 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또 일에 있어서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또 미래에서 어떤 불안감들, 그걸 내 마음에서 내가 스스로 자꾸 만드는 겁니다. 음, 이게 이제 외적으로 드러나는 거가 아니고요. 내 마음속에서 어떤 불안감을 만드는 건데 그 불안감을 어, 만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불필요한 거죠. 내가 마음에서 괜히 불안하고 갈등을 만드는 거는 그게 갈등이 커지다 보면 굉장히 커져서 나를 집어삼킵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예, 만들지 마시고, 어, 무언가 결정할 거 있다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현실적인 것보다는 좀 이렇게 멀리 돌아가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 거가 있더라도, 예, 좀 돌아서 가시고, 예, 무언가는 지금 내가 원하는 시기상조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조금, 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라는 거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행하고 싶은 거는 분명히 나에게 옵니다. 예, 하지만 그걸 너무 성급하게, 어, 조바심 내면서 기다리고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거죠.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예, 모든 거가 좀 이렇게 분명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올 것입니다. 십이월은 어쨌든, 음, 내 마음 다스리는 거, 예, 내 마음을 고요하게 다스리면서 무언가 기다리는, 예, 무언가 그리고 잘 될 거다라는, 예, 그런 희망적인 거를 내 스스로 내가 마음속에서, 음, 되새겨 보는, 예, 그런 또 한 달 마무리를 하신다면 어떤 집중력, 어떤 창의력, 예, 그리고 어떤 무궁무진한 아이디어가 내 머릿속에서 계속 이렇게 창출될 겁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려면은 일단 내 마음의 어떤 안정된 편안함을 내 스스로 불안감을 가지지 않아야, 예, 모든 내가 원하는 것들을 또 분명하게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거죠. 범띠님들 십이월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우리가, 어, 마무리가 잘 되는 거는 곧 또 시작점인 거죠. 음, 끝나면서 끝남이 있으면 또 시작이 있는 거고, 시작이 있으면 또 끝남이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어, 십이월도, 어, 범띠님들 금년에 좋은 소식, 음, 내 어떤 꿋꿋한 의지 가지고요. 예, 또 잘, 어, 한 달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십이월이 되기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